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즐겁게 그리고 열심히 감당한 보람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봉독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아, 포도나무의 가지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줄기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의 주인은 열매를 잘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해주시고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잘라 버리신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으로 인해 이미 깨끗해진 제자들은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더러워지지 않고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러니 그러한 삶으로, 열매를 맺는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중심 주제입니다. 한 가지씩 생각을 해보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깨끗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죄악의 더러움에서 깨끗해져야 한다라고 하는 뜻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욕심을 따라 살아왔던 모든 삶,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온 모든 삶은 죄악으로 더러워진 삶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들이었던 것이지요. 이 죄악의 더러움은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씻을 수 없는 그러한 더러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피로 씻어주셔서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셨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심으로 우리는 죄의 종에서, 그 더러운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깨끗한 사람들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죄악으로 인해 더러워진 인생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이 죄로 인해서 그 영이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영의 기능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뭐 쉬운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지저분한 먹물이 쓰레기가 묻어있는 수건이나 걸레로 온 집안을 닦으면 집안이 깨끗해지겠습니까? 아니지요. 더 더러워집니다. 더러운 것으로 닦으니까. 예수님이 제물 되심을 믿는 사람들의 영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심으로 그 회복된 영으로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인데 더러워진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피로 나를 덮어주셨고 씻어주셨음을 깨닫게 되니까 그 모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던 내 욕심대로 살아왔던 지나온 삶을 회개하고 다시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불순종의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게 되는데, 이 죄를 뉘우치고 다시는 불순종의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다짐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신앙적인 용어로 회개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회개는 뉘우치고 죄를 깨닫는 것만이, 그래서 용, 잘못했습니다 하는 것만이 회개의 전부가 아닙니다. 다시는 똑같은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다짐하고 결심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이전까지의 삶과는 완전히 변, 변화된 다른 삶으로 나가는, 그래서 거듭난다라고 표현하지요. 신앙생활은 회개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이 회복됨으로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깨끗하게 해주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깨끗해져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성도에게 성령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할 때 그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 회개하고 뉘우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맺는 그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일꾼으로 우리 믿는 성도들이 쓰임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예수님은 예수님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는 삶이다. 하나님이 원, 농부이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열매를 맺기 시작한 가지는 반드시 포도나무인 줄기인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가지가 나무 줄기에 붙어 있지 않으면 가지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삶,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삶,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따르며 순종하고 나에게 맡기신 일을 즐겁게 감당하며 열매를 맺는 삶이 되려면 예수님에게 붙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붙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으로, 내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말씀해 주시는 대로 듣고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지, 내가 생각하기에 이것이 더 좋을 것 같고 내가 판단하기에는 이것이 옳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이 깨우쳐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 욕심인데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사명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만 듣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하나도 맺을 수 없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열매가 없으면 이전에 아무리 많은 열매를 맺었어도 전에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열매를 맺었다고 할지라도 지금 열매가 없으면, 지금 열매를 맺는 삶이 되지 않으면 잘리워 버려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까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언제나 항상 순종함으로 날마다 더 많은 열매를 맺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능력과 은혜와 권능으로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을 이끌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날마다 풍성하게 맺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